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24년도 1회 3과목 4과목 여러분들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과목 교통시설부터 같이 한번 볼 텐데요. 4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계속도가 80km/h인 곡선부에서 횡방에 미끄러진 마찰계수가 0.12, 평경사 6%인 구간에 작용할 수 있는 최소 평면곡선 반지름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네요. 자, 우리 평면곡선 반지름 식인데요. 그죠? 127에 I 플러스 F. 그죠? 자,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 있으니까 F부터, 그죠? F 플러스 마이너스 I 평경사 여기 들어가고, 자, 평사는 무조건 플러스지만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V제곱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러면 요거 자체를 풀어주면 127에 우리 마찰계수가 얼마? 0.12고 평경사는 얼마예요? 0.06이에요. 6%니까요. 자, 그리고 설계속도가 80 제곱 이렇게 들어가네요. 요거 정리하시면 얼마나면 279.97 나와요. 279.97m. 자, 그러면 3번 280m가 되겠고요. 자, 42번 문제입니다. 자, 사색등화로 표시되는 횡형 신호등의 배열 순서로 옳은 것은 뭐냐라고 그러죠. 자, 우리 좌측부터 3번 정답이죠. 정답 한번 보세요. 좌로부터 적색, 황색, 녹색 화살표, 녹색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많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3번 정답이 되겠고. 자, 설계 속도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왔습니다. 자, 자유속도에서 교통류 내의 내부 마찰과 도로변 마찰로 인한 지체를 감안한 속도이다. 설계속도요? 아니요. 자, 자유속도에서 교통류 내 내부 마찰과 도로변 마찰로 인한 지체를 감안한 속도를 우리가 뭐라고 하면 순항속도라고 얘기를 해요. 순항속도. 자, 조금 생소한 개념이죠. 순행속도 또는 순항속도 또는 순행속도라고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걸 영어로 보면 cruising speed, 그죠? Cruising speed. 스펠링이 어렵습니다. Cruising, cruising이죠. 네, 우리 예전에 스펠링을 다 이렇게 외웠어요. Cruising, 그죠? Cruising speed입니다. Cruising speed. 자, 그래서 순행 속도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설계 속도가 아닙니다. 1번 정답이고요. 2번 차량의 주행에 영향을 미치는 도로의 물리적 형상을 상호 관련시키기 위해 선택한 속도이다. 3번 자, 운전자들이 쾌적성을 잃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속도이고요. 4번 도로의 기하구조를 결정하는데 기본이 되게 됩니다. 좋습니다. 44번 문제 가볼게요.
자, 화물 터미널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시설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뭐냐? 화물 적재대, 그 다음에 주유소, 정비소, 아프론, 적하대 전면, 기동공간 다 들어가는데 여객 관제시설이요. 아, 이거는 화물이잖아요. 화물 터미널인데 갑자기 여객이요? 요 여객은 사람들 실는데, 그 사람들 타는 데를 여객, 뭐 기, 여객, 사람들이 그 타는 비행기 여객기, 그죠? 사람들이 타는 자 선박, 여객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 화물이잖아요. 전혀 관계가 없죠. 4번 정답. 자, 곡선 반경이 R인 150m인, R이 150m인 평면 곡선을 80km/h의 속도로 주행하는 차량이 있다. 마찰 계수가 0.2일 때 이 평면 곡선에서 차량이 미끄러지지 않기 위한 최대 편경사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네요. 그죠? 자, 요거는 이제 곡선 반경 구하는 식을 갖고 구해줘야 돼요. 자, R은 127에 자, I 플러스 F 또는 F 플러스 I로 할게요. F 플러스 I. 자, 분의 자, V제곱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러면 요거에서 요걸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I 편경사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방정식으로 구해주는 거죠. 그럼 곡선 150m는 자, V가 얼마죠? 80이죠. 80의 제곱에 127에 자, F가 0.2 플러스 I. 자, 요거 방정식으로 해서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방정식 구해주시면 얼마 나오냐면 0.136, 0.14가 나옵니다. 자, 2번 정답이 되겠고요.